요즘 이제 퍼스널 브랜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는 수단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유튜브도 있고요, 인스타그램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책도 있습니다. 다른 SNS tool에 비해서 책이라는 매체가 갖는 특징은 이제 신뢰성이 있죠. 책이라는 것은 이제 편집자라는 이제 과정을 거쳐야지만 나오는 거고, 출판사로부터 일종의 투자를 받아야지만 책이 출간되게 되는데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컨텐츠가 완결성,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이제 짜임새 있는 컨텐츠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사실 다양한 컨텐츠를 지금 하고 있지만 책이라는 그 매체가 가장 퍼스널 브랜딩을 세련되게 표현해주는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국의 환자들이 나를 찾아오게 할 것이냐, 이제 그게 고민이었던 거예요.
예, 예,
마케팅 수업을 이제 계속 받아요.
음,
휴진을 하고. 근데 그 마케팅 선생님이 하시는 말이 그 분야의 책을 3권을 내라.
예. 아, 분야의 책을 써라. 아,
3권을 내라. 그러면 이제 그 분야의 전문가로 다들 인정을 한다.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책을 읽으시고 나서 제가 어떤 의사인지, 어떤 것을 주로 하는 의사인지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강연 요청도 뭐 조금씩 들어오고, 제 얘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기는 게 좀 신기하죠.
책의 내용을 구상하고 쓰고 정리하면서 또는 공부를 하면서 신사업 내용들이 좀 산만하게 진행되고 있었는데 많은 것 부분들이 정리되고 새로운 방향을 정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구에서는 이제 그래도 뭐 시청이나 뭐 의회나 경찰청이나 이런 쪽에서 이름이 좀 났지만 이제 지역 기반을 한 기업으로서 좀 한계가 좀 보이던 이제 그런 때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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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책을 쓰게 됐었는데 그러면서부터 이제 뭐 서울이나 이제 다른 뭐 해남이나 뭐 네, 이런 쪽에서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됐었던 거죠.
음, 요청들이 좀 오는 거죠. 아, 예, 오케이, 예.
책 내고 솔직히 매출은 50% 이상 상승을 했고, 일단 사람들이 보험설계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신뢰를 좀 잘 안 해요. 그리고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간 중심이고 사람 중심이고 고객 중심이라는 명확한 컨셉이 있기 때문에 저를 검색해 보시고 저를 신뢰하시는 비밀, 그리고 사실 이게 브랜딩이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